어, 가자, 집에 가자.
요거라고 하면서 디스크 수술 하자고 했을 거예요.
아, 네. 오 일 전에 갑자기 걷다가 푹 주저앉는 거예요.
네. 네.
주저앉길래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좀 저는 감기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열이 나고 아기가 헐떡거리더라고요.
음.
자꾸 숨을. 그래서
음, 강아지는 감기 안 걸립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이상하네 하고 있는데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걷는데 다리에 힘이 풀리고 앞발로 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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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척수신경을 손상을 받았다. 그럼 어떻게 앞다리를 끌고 다닐 수 있겠습니까? 허리가 아픈, 아픈데 상식적으로 아프면 못 끌고 다녀요.
그, 네, 네, 네.
안 아프기 때문에 끌고 다니는 거죠. 자, 세게 누릅니다. 허리 라인에 통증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게 만약 뒷다리 마비된 것처럼 보이는 이, 이걸 마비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 척수신경 문제라고 한다면 왜 상식적으로 통증이 없습니까?
음,
이게 척수신경이 끊어지면서, 끊어지면 통증이 없다고요?
음,
끊어지면 극심한 통증이 있어야 돼요.
네.
끊어졌는데 통증이 없다? 불가능한 거예요. 물리적 손상을 받았는데 어떻게 통증이 없습니까? 원체부터 손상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통증이 없는 거예요. 이게 뒷다리 무릎이 이렇게 쉽게 구부러진다는 거는 척수신경 손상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척수연화증도 없는 거고 디스크도 아닌 거고 종양도 없는 거예요.
네.
손상 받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허리에 통증이 없는 거예요. 자, digitigrade 발가락 동물들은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 거예요.
아,
세워놓으면 송아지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운동한 적이 없어요. 근데 엉덩이가 다 빵빵하죠. 허벅지가 빵빵하죠. 왜 그래요? digitigrade 발가락 동물은 세워만 놓더라도 근육이 수축하기 때문에 안 빠집니다.
아,
그러니까 요가 매트 위에서 늘 세워주세요.
네,
펌핑을 하면 스쿼트가 되겠죠? 펌핑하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네.
여기가 골반이니까 여기가 요추 칠 번이겠죠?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여기가 요추 일 번이에요. 흉추 십삼 번, 십이 번, 십일 번, 십 번. 십 번이 모양이 되게 안 좋아요. 뼈가 이렇게, 이렇게 으스러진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아, 근데 뼈가 그 사이가 좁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저도 그거는 인정합니다.
네, 네,
여기 좁아져 보여요. 좁아져 보이는 거 맞고 뼈 모양이 정상적이지 않은 건 맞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 뼈 모양이 뒤에 위로 지나가는 척수신경에 아무런 문제를 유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통증도 없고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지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모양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이해되셨나요? 예, 이렇게 적응하고 살았던 거예요, 얘는. 과거에 이거는요, 얘가 눌렸거나 떨어졌거나 해서 척수, 여기에 척추뼈 골절이 있었을 거예요.
음,
예, 그렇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더 허리가 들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척추신경이에요. 그쵸? 척추뼈는 신경. 이게 눌린 거예요. 이러면 전기적 신호가 뒤로 원활히 소통이 안 되겠죠? 이 척추뼈 사이에 연골판이 있어요. 그렇죠? 요걸 추간판이, 우리가 디스크라고 보통 요걸 얘기하죠. 척수신경은 이 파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척수신경이죠.
네.
전선에 해당하는 거죠. 만약 디스크, 이게 뼈가 이렇게 으스러져 가지고 이게 약간 들렸어요. 한마디가. 그쵸? 얘는 흉추가 들렸어요. 들렸, 들렸다면은 들렸다고 해가지고 이 추간판이 같이 올라갔다고 얘기하는 거는 얘기, 올라갔다고 보기 어렵다.
네.
그러니까 똑같이 뼈는 약간 올라가 붙어서 흔적은 있지만 이 연골판은 그대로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다.
아, 네.
만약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살짝 이렇게 연골판이 척추신경을 눌른다 하더라도 자극을 한다 하더라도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왜냐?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진 걸로 추정해 봤을 때.
네.
자, 여기서 이렇게 눌러 앉은 게 보이죠?
네.
맞죠?
네.
척추신경이 위로 지나가는 거예요. 위로 지나가는데 약간 밑으로 이렇게 주저앉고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 척추신경 지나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네. 진짜 디스크 수술할 뻔했어요. 조금 놀랐어요.
그렇죠? 요거라고 하면서 디스크 수술 하자고 했을 거예요.
아, 네.
야, 요거 참 속여먹기 딱 쉬운 사진이다, 이거. 좋은 사진인데, 이거? 예, 이거 디스크 아닙니다. 디스크 환자 아니에요. 예, 운동만 열심히 도와주세요.